안녕하세요. 편안한 부동산 미디어입니다. 지금 앞에 있는 이 도로는 김해시 삼방동을 가로지르는 삼안로라고 하는 도로입니다. 저기 도로 건너편으로 신어초등학교와 신어중학교가 보입니다. 바로 앞에 버스 정류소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있는 임대용 다가구 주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여기 이 지역은 주거지역으로 개발된 지가 한 삼십 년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요즘 보면 아무래도 젊은이들보다는 중년 이후의 김해분들이 많이 거주를 하고 있는 지역인데요. 근처에 있는 아파트 단지가 재건축을 추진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여기 골목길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조금 경사가 있는 지역이라서 지금은 조금 불편하다는 느낌을 줍니다. 과거에 개발될 시점에는 이 정도 경사는 사람들에게 아무런 문제가 아니었는데 이제는 사람들의 생각도 많이 변화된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여기 이 동네는 보시다시피 단독주택보다는 임대용 다가구 주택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오늘 보실 다가구 주택은 바로 앞에 있는 삼 층짜리 벽돌 구조의 건물입니다. 집 앞에서 외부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에 지어서 삼십 년 조금 넘은 중년급 주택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집 앞쪽에 조그맣게 화단도 만들어 놓았네요. 여기가 대문이고 안쪽으로 한 대 정도 주차할 수 있습니다. 옛날에 지은 주택들은 주차 공간이 좁아서 좀 불편하기는 합니다. 여기 임차인들은 주로 근처 도로 옆이나 공원 옆 도로변에 주차를 하고 계십니다. 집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집의 방향은 대문을 기준으로 서향입니다. 바닥은 시멘트로 깔아 놓았습니다. 전체 대지 면적은 칠십오 평입니다. 안쪽에서 바라보는 대문 모습이고 그리고 전체 주택의 모습입니다. 건물의 전체 연면적은 구십 평입니다. 여기 일 층에는 총 세 개 호실의 임대용 주택이 있습니다. 현재 모두 임대 중입니다. 취사와 난방은 모두 도시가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이 층에는 총 두 개의 임대용 주택이 있습니다. 이 층도 모두 임대 중입니다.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삼 층은 좀 넓은 면적의 임대주택이 한 개 호실이 있습니다. 여기도 임대 중이라서 가구의 내부 모습을 보여드리지는 못합니다. 건물주분이 직접 주거를 하시면 내부 모습을 찍어서 보여드릴 수 있는데 임대 중이라서 바깥만 볼 수 있습니다. 대신에 마을 골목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임대 상황을 보면 전체 보증금은 약 일억 오천만 원 정도 되고 월 임대료는 약 백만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현재 건물주께서는 삼억대 초반에 팔고 싶다고 말씀을 하시네요. 보증금을 제하고 한 일억 오천 정도면 매매를 하실 것 같습니다. 집은 다 보셨습니다. 집 뒤쪽에 작은 공원이 있다고 하는데요. 공원 모습을 한번 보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원의 명칭은 고천공원이라고 하네요. 자, 이렇게 공원 앞에 있는 임대용 다가구 주택을 보여드렸습니다. 비싸지 않은 다가구 주택을 찾는 분이 계시면 저에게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